보자.
요거, 요거, 요거 따, 요거
금별이 까만 거.
우와, 여기다.
따.
우와, 여기도 있다.
요거 따, 요거.
어디 있나?
어. 응, 먹어. 아, 야.
까만 거 따에 달아.
그건 안 돼, 그건 안 돼. 할배 안 돼.
어, 여기 엄청 많아.
딴 거.
먹어, 달아.
어.
먹어봐. 까만 거 다.
근데 좀 가르쳐줘야 돼.
<laughs> 그것도 따.
맛이 어때? 응?
네, 네.
맛있어, 이래야. 이거래.
아버지 한번 금별이 혼자 놔둬보세요. 할 줄 아는지.
짱이래. 까만 거 따. 그래, 맛있다.
막 걸리면 막 따요. <laughs> 어, 꼭 딴다.
블루베리 한 번에 튀겠다.
와, 많이 땄네.
여기 꽃돼지도 있다.
놔둬봐봐, 지가 따먹는지.
어, 따.
응, 꽃돼지 있다.
아버지 잠시만요. 그럼 왜 동영상 쳤지?
꼭대기 있나? 꼭대기 니 키 안 드려지?
응.
한미 딸게. 지호는, 요, 나도 내었다, 안 하던데.
여기도 있다.
우와, 잘 딴대. 어?
응, 이제 잘 따지, 언니.
까만 거 따세요.
이제 컸잖아.
그러면 이거 닦다?
까먹고 있을까?
검정색.
어, 까만 거 따.
요, 갔다.
여기 까맣다. 그러면 여기 많이 까맣다.
요 있네, 요 있네.
거미줄 있을 것도 뭐야?
그거 <laughs>
요거 따, 요거 따, 큰 거 요거 따, 요거.
거미는
금별이 그거 아니야.
요게, 요게. 어, 그거 아니야, 요거, 요거.
여기
우와, 재밌지?
요거, 요거, 요거.
어? 재밌어. 요산에 있네.
많이 있네.
많이 있어. 많이 먹어.
여기도 있다.
<laughs>
잘 따먹지? 잘 따먹지 않으면 막 이거 막 계속 여기.
이리 가봐, 형한테 가봐.
응, 저기도 따.
황금별 이제 까만 똥 싸겠네.
<laughs> 막 따요, 이거는.
까만 땄어. 완전 까매, 똥 까매.
영어도 막 따이다.
예, 까만 똥 싸겠네, 한동안.
나 처음에 까매 계속 까매가.
그건 아니야. <laughs>
야야야,
그러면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
요 있네, 요 있네.
그러면 이거, 이거, 이거.
아니,
아유, 잘하네. 검정색 땄어.
계속 따서 먹어. 바로바로.
여기도 있다.
나는 바로바로 먹지?
여봐.
응, 응, 갔어.
다 줘.
이거 먹어, 바로바로.
<laughs>
손에 있는 거.
먹어봐.
그래서 검정색 잘 따먹지?
어.
까만 거 안다니까.
까만 가면 버리겠다가.
좋아하는 거에
응,
아까 이제 초록색이 입에 안 넣는다.
알지?
나도.
까만 거 알지?
여기도 있다.
응.
가도 까만 거 알더라니까.
요거, 요거, 요거.
엄마.
자기가 먹던 색깔이 있잖아.
어, 알더라니까.
항상.
응.
그건 버리겠다.
얘는
근데 저기 꽃이
요, 요.
어디?
하나.
어디?
아, 뭐지?
응? 안 보여. 응.
저기 또 있다. 저기 위에.
따가워.
응,
저기 저기 위에 뭐.
니가 따가워. 아, 그 위에. 아, 알았어. 한번 땄어.
저기 또 보이겠다.
이거.
응.
많이 달리있다.
여기.
여기 가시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.
칼.
응. 검정색 따야 돼, 그러면 검정색, 빨간색 말고. 어. 아니야, 복분자는 검정색. 자, 검정색. 어이구, 떨어졌다. 여기 있다.
아니, 그건 너무 말랐는데.
빨간색 안 돼. 지금 산딸기랑 착각해.
어, 여기 있다, 여기.